안녕하세요. 전당포아재입니다. 어, 오늘은 좀 싸구려지만은 그래도 그 서부 영화에서 나오는 카우보이들이 사용하던 권총을 간단하게 소개합니다. 이게 이제 회사 이름은 캐스나, 가스나 같아요. 가스나. 캐스나인데 좀 찾기 힘드는 캐스나, Kassnar Imports 싱글 액션 삼백오십칠 어, 매그넘 리볼버인데요. 이게 이제 전장이 어떠냐면은 이십삼 센티미터 밖에 안 돼요. 이렇게 이십삼 센티미터 한 뼘 정도 되고요. 그 다음에 어, 총열의 길이는 십사 센티미터. 그 다음에 무게는 천백육십육 그램으로 제법 묵직해요. 거진도 다 세잖아요. 그죠? 무겁고, 그 다음에 삼백오십칠 여섯 발을 장전하면은 어, 천이백오십칠 그램으로 제법 묵직해요. 근데 이게 제가, 제가 이제 한 달 전에 샀는데 안 찾아가요. 그래서 이제 제가 청소를 하고 그 다음에 팔아 먹으려고 하거든요. 이게 아마 한 백 달러 미만을 줬던 것 같은데, 내가 아마 한 싸구려지만 아마 백오십 달러에서 이백 달러로 팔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런 싸구려 총도 있어요. 이제 이게 싱글 액션은 여기 이제 항상 그 서부 영화에서 봤듯이 이런 식으로 제끼고요. 또 요거 이제 네 단계로 되는데, 요거 살짝 한, 한 개만 딱 제끼면은 요렇게 딱 제끼면 요게 돌아가요. 지금 내가 탄을 넣었거든요. 탄 빼는 거 보여드리려고 넣었어요. 요, 요 부분을, 요 부분을 눌리면은 탄이 빠져요. 요걸 이제 맞추면은 요렇게, 요렇게 빼고 다음에 돌려서 빼고. 요게 이제 싱글 액션의 단점이에요. 한 발씩 한 발씩 이렇게 해야 되는 게 요게 단점이에요. 더블 액션은 그냥 열면은 실린더가 열리는데 요거는 이렇게 손으로 돌리면서 열어야 돼요. 오케이, 요런 식으로 지금 다 돌아 있거든요. 자, 그러면 또 이제 탄의 크기를 비교해 보겠습니다. 요게 아마 한국 경찰이 사용하는 삼십팔 스페셜이고요. 지금 요게 이제 삼백오십칠, 요게 지금 현재 이 권총에 사용되는 거예요. 리볼버에 사용되는 거고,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많이 들어본 사십사 매그넘, 그 다음에 요거는 사십오 Long Colt. 근데 요거보다 더 파워는 비슷한데 요게 아마 더 힘이 더 좋을 것 같아요. 그 넉다운 파워가. 그 다음에 요게 오십 Smith and Wesson인데 제가 가지고 있는 리볼버 탄 중에서는 가장 커요. 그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. 다 이제 싱글 액션의 장점하고 단점을 보여드리면, 이렇게 이제 장전할 때 이렇게 장전을 하고요. 이렇게 돌리면서 장전을 하고 닫고 쏘거든요. 쏠 때 이제 요거 제끼면 어떻게 그 해머를 갖다 클릭하면은 사, 삼 단계짜리도 있고 사 단계짜리도 있어요. 이거는 삼, 사 단계짜리 같아요. 하나, 한 번 되죠. 이렇게 클릭. 그 다음에 또 되고요.
두 번, 세 번, 어, 네 번인가 그랬는데 잠깐만요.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이런 식으로 네 번씩 이렇게 돼요. 그리고 다음에 이제 발사하는 거예요. 서부 영화에 보면은 왜 카우보이들 이렇게 하잖아. 이렇게 이런 식으로. 요게 싱글 액션이에요. 오케이. 자, 그럼 제가 이거 청소를 한번 해볼 텐데요. 나도 이거 처음 만져보거든요. 청소를 제대로 할 수 있을지. 다음에 이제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요 축을 빼야 되거든요. 요 축을 빼고, 그 다음에 제대로 내가 빼는 거 이걸 잘 못 하겠네요. 요 부분을 빠, 빼는 게 참, 어, 다 빠졌네요. 오케이. 빼면은 요게 이제, 요게 실린더가 빠지거든요. 오케이. 제일 먼저 하는 게 이제 꼬질대로 이거 이제 쑤셔주고요. 얼마나 더러운지 나도 모르니까. 아, 이걸 또 내가 잘못했네요. 이게 너무 크네. 커서 다른 걸로 해야 되겠네요. 이게 나는 맞겠다 싶어서 가져왔는데 다른 걸로 바꿔서 해야 되겠습니다. 오케이. 그러니까 뭐든지 경험이 많아야 되는데 경험이 없으니까 이렇게 헤매고 그래요. 내가 볼 때 뭐 쑤셔주는 거 이것만 쑤셔주면 되고요. 이것도 마찬가지. 아, 이거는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다. 다음을 위해서 요거를 바꿔주고, 요거는 짧으니까 이걸로도 되겠네요. 오케이. 이런 식으로 한 번씩 그냥 쑤셔주면은 아마 안에 있는 그 탄매 같은 게 빠질 거예요. 대충 된 것 같아요. 그러면은 <clears throat> 기름 칠해서 이제 안에 이제 얼마나 더러운지 이제 닦아보면 알겠죠. 어, 많이 청소를 안 했는 모양이네요. 그러니까 싸구려니까 관리를 좀 안 하는 것 같아요. 항상 뭐든지 좀 비싸면은 깔끔하게 좀 정리도 좀 하고 청소도 좀 하고 그러는데, 그 싸구려는 아무대로 그냥 마음대로 그냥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. 지금 생각보다 시큼, 시커멓잖아요, 그죠? 이렇게 시커멓고, 그 다음에 또 이제 여기도 좀 뭐 닦아내고 이러면 될 것 같아요. 생각보다 시커멓네요. 리볼버는 보통 좀 깨끗한 편인데 이거는 싱글 액션이라 이제 실린더를 빼고 넣고 할 때가 귀찮아서 그런 것 같아요. 오케이, 이런 식으로 하면 되었고요. 제법 시커매요, 이렇게. 그죠? 오케이, 이건 되었고, 그 다음에 이제 기름 칠해서 이제 바깥 부분만 닦으면 되거든요. 자, 항상 쓰던 이제 황금 조각에 기름 칠해서 바깥 부분에 이제 먼지만 닦아주면 되거든요.
지금부터 오늘, 오늘부터 이제 그 저희 동네에도 전부 다 샷다운을 했거든요. 문을 못 열게 되어 있어요. 그런데 저는 이제 가게 문을 열었는데, 문을 열긴 열었는데 장사는 못 해요. 왜 그러냐면은 제가 문을 닫아야 되는데 경찰서에 전화해서 총을 찾아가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그 사람들을 위해서 내가 문을 열겠다, 그렇게 하니까 그렇게 하라 그래요. 왜냐하면 여기서 총기는 되게 소중한 존재거든요. 총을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다 총을 갖다가 찾아가고 또 가족을 지키기를 원해요. 경찰들도. 왜냐하면 총이 없으면 무조건 그냥 경찰이 다 가야 되는데 인력이 모자라잖아요. 너무 먼 거리에 있고 여기 또 지역이 방대하니까. 오케이, 뭐 청소는 대충 된 것 같습니다. 다 된 것 같고 이제 조립을 제대로 해야 되는데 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. 저는 반대로 넣어보고, 여기 이제 처음에 들어가는 게 문제인데 여기 제대로 들어갈지 모르겠네요. 좀 닦아내고 지지방을 닦고, 이건 이제 집어넣을 때가 또 문제더라고요. 어, 생각보다 뭐 좀 영상 찍는다고 그러나 조금 나, 나아지는 것 같은데요. 오케이. 오, 생각보다 완전 쉽게 됐네요. 오, 제대로 됐네요. 오, 이렇게 쉽게 될 줄 몰랐는데 아까 연습할 때는 제대로 안 들어가고 고생했거든요. 어, 연습 한번 하니까 다행히 낫네요. 오케이. 자, 오늘은 어, 좀 싸구려인데 Kassnar Imports에서 만든 싱글 액션 삼백오십칠 매그넘 리볼버가 있어서 여러분께 소개했습니다. 또 청소도 해봤고요. 근데 요거 조금만 좋은 총 같으면은 아, 제가 이제 이거 사고 싶은 마음도 없잖아 있는데, 왜냐면 이제 싱글 액션은 저 없거든요. 더블 액션은 한 두 자루, 세 자루, 어, 네 자루가 있는 리볼버 네 자루가 있는데 요걸 지금 살까 말까 지금 망설이고 있어요. 왜냐면 그냥 가서 마구잡이 사격 연습할 땐 참 좋을 것 같거든요. 이게 싸구려지만은 그냥 가서 쏘는 거는 지금 구미가 좀 당기는 중이에요. 살까 말까. 오케이. 모두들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걱정이 많으시고 힘드실 텐데 항상 건강하도록 하시고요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